주문해 주세요. 최대한, 어, 최대한 주문해 주시고, 그 다음 제가, 어, 추천드리는 거는 여러분 미스트계의 에르메스라고 제가 감히 표현을 할게요. 음. 여러분들이, 어, 지금 히탑바람 엄청 많이 쐬잖아요. 운전을 하시거나, 어, 집에서 하시는, 그리고 제가, 저는 집에서 정말 시간이 없거나 아이 픽업 가는데 진짜 막 졸다가 아니면은 막 컴퓨터 작업하다가 시간이 막 이렇게 됐는데 빨리 가야 된다 라고 하면은 진짜 이거 제제스 미스트 하나만 뿌리고 나갑니다. 이거는요 크림 미스트예요. 어, 크림 미스트 뿌리잖아요. 여러분 광도 광인데요. 제가 미스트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어, 예전에 덤핑할 때도 미스트를 많이 했고, 뭐 좋다는 미스트는 다 써봤어요. 뭐 고현정 씨가 쓴다는 미스트, 겔랑 미스트, 뭐 명품 미스트도 다 써봤는데 이렇게 날아가지 않고 그냥 에센스랑 크림을 바른 듯한 에센스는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내가 제제스를, 어, 삼 년 넘게 용기를 바뀌기 전부터, 이게 용기 바뀌기 전 거거든요. 용기 바뀌기 전 거예요. 폴리싱 애플은 이만큼 썼고요. 이게 다 이게 용기가 다 바뀌었어요. 이것도 다 이게 용기 바뀌기 전부터 내가 제제스 팬이에요. 나만 알고 싶어 하는 화장품 브랜드였어요. 어. 이거 하나만 발라도 진짜 토너는 막 날아가잖아요. 알코올이 있어서. 제제스 미스트는요, 여러분 한 번 뿌려도 하루 종일 촉촉합니다. 최고예요, 최고. 어. 오늘 제가 엑셀 작업 다 해가지고 월요일날 발송 다 나가실 거예요. 어, 별똥별님. 어, 이건 업체 배송이기 때문에, 어, 제가 진짜 오늘은 진짜 미친 듯이 잤어. 어, 못 일어났어. 방금 전에 일어나서 오늘 한 끼를 못 먹었어요. 한 끼를 못 먹었어, 밥을. 어, 어. 월요일날 제가 발송이 다 나갈 거고, 제가 주말